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전하여라. 너희는 내 거룩한 제물 앞에서 스스로를 정결히 지켜라. 나는 주님이니 나의 이름을 모독하지 말라. 제사장은 부정한 상태에서 제물을 만져서는 안 되었습니다. 피부병, 몸의 분비, 죽은 것과 접촉한 경우 등 부정을 지닌 채 성소에 들어가면 그는 하느님 앞에서 잘못을 짓는 것이었습니다. 제사장의 가족이나 집에 사는 이들 가운데서도 정해진 규정을 따르지 않으면 거룩한 제물을 먹을 수 없었습니다. 그러나 제사장의 친히 돈으로 산 종이나 그의 집에 태어난 사람은 제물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이는 제물이 아무렇게나 취급될 수 없는 하느님께 속한 거룩한 음식임을 뜻했습니다. 또 주님께서는 제물 자체의 기준을 말씀하셨습니다. 흠 있는 짐승, 불구이거나 상처 입은 짐승은 주님께 바칠 수 없었습니다. 오직 흠없는 짐승, 온전하고 깨끗한 제물만이 주님 앞에 올려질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너희는 내 계명을 지켜라. 나는 주님이다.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어 너희의 하느님이 된 주님이다. 나는 거룩하다. 레위기 22장은 제사장과 제물 모두 거룩히 구별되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. 하느님께 드려지는 봉헌은 대충이 아니라 정결한 손길과 흠없는 제물을 통해서만 가능했습니다. 이는 오늘날에도 하느님께 드리는 삶 전체가 거룩하고 정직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. 하루 한 장씩 믿음의 여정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성경을 모두 기록하는 그날까지 따뜻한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